유월 팔일 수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큐티의 본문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고요. 제가 오늘 읽을 말씀은 십팔 절, 십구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그 해가 다 가고 새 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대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서 죽으리이까? 우리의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내 자신과 내가 가진 것까지 내려놓을 때, 내 자신과 내가 가진 것까지 내려놓을 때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데 두 가지 관점으로 생각하게 되었고 여러분들과 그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어떻게 시작하지요? 십삼 절 말씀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아멘. 온 세상에 기근이 심해졌다고 합니다. 어떤 한 나라의 정책의 실패로 혹은 잠깐의 기간 동안 농사를 망쳐서 어려워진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기근이 심하여져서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한 나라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 저 나라에도 먹을 것이 없어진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요셉의 지혜를 보게 되는데요. 요셉이 어떻게 합니까? 이 세 절의 말씀인데 십사 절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십팔 절 하반부입니다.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십구 절 하반부입니다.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아멘. 우리가 이 부분을 보았을 때요, 바로 요셉의 정책을 보게 되는데 이 정책 자체가 굉장히 좋지 않은 정책처럼 보입니다. 별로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볼모로 삼고 자신들의 몸과 토지를 다 팔아서 먹을 것을 얻게 하는 것이, 그렇게 얻게 만드는 정책, 그리하여 애굽 모든 사람들이 바로의 종이 되고 모든 토지 또한 바로의 토지가 되는 그 정책이 과연 옳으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요, 우리의 시대적인 관점으로 바라봤을 때에 생각하는 것이고요. 그 당시 시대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았을 때, 그리고 역사적으로 바라보았을 때, 또한 신학적인 눈으로 바라보았을 때는요, 다르게 이야기가, 할, 이야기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온 세상의 기근이었습니다. 어떤 특정한 나라, 특정한 지역이 아닙니다. 그 시대의 기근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아니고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사람도 정책도 정치도 행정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선택한 방법이 바로 이 선택이었습니다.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요셉은요, 그 시대의 백성을 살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애굽의 모든 백성들은요, 이것으로 말미암아 목숨을 부지하게 되고요, 살아남을 수 없는 기근을 넘어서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노아의 방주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고 노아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그 지혜를 따르고 그것에 순종하여 들어간 사람은요, 다 사는 것입니다. 그 방주 안에 들어가는 것, 동물들과 더럽게 오랜 시간 동안 그 방주 안에 들어가 사는 것, 우리의 생각으로는 지금의 시대적 관점으로 말도 안 되는 것이죠. 하지만 순종하여 따라 들어간 사람들은 생명을 부지한, 부지하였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요셉을 통하여 그것을 따르는 사람들은요, 모두가 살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가장 수혜를 입은 사람이 누구입니까? 요셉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애굽의 사람들입니까? 예, 다 맞죠. 그런데 가장 수혜를 크게 입은 사람은 누구냐? 바로 애굽의 왕인 바로 왕입니다. 이 모든 문제를 책임지고 해결해야 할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바로 왕이었지만 바로는요, 요셉으로 인해 그 어려움을 해결하고 넘어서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몰라도 이 어려움을 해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지혜를 가진 요셉 덕분에 해결되었다라는 것을 누가 알고 있겠습니까? 바로 애굽왕 바로 자신은요, 분명하게 알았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것은요, 텍스트보다 영적인 의미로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팔 절 십구 절 말씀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그 해가 다 가고 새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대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서 죽으리이까? 우리의 몸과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 또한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 기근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내 삶에 기근이 나타나도요, 아무리 어려움이 나타나도 버리지 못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다 내려놓습니다. 이 기근, 내 가정 가운데 어려움이 처해지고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처해졌을 때 습관 내려놓으려고 하죠. 태도 바꾸려 합니다. 마음가짐 바꾸려 합니다. 때로는 자존심이 상하지만 미안하다고 사과하기도 하고요. 사랑한다라고 고백하고 다짐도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근이 찾아와도, 아픔과 고난이 찾아와도 인간이 내려놓지 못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두 가지입니다. 내 자신과 내가 가진 물질이다라는 것이죠. 절대로 포기하지 못합니다. 분명히 내 삶에 영적인 기근이 왔고 육적인 기근이 왔으며 가정의 기근이 찾아왔지만 그래도 가장 소중한 것은 내 자신이고요. 내 자신만큼은 두 손을 들지 못합니다. 또한 다 버려도요, 내 통장에 있는 물질은, 나에게 돈이 될 만한 것들은, 그리고 돈을 더 벌 수 있도록 하는 일과 일터 또한 절대로 내려놓지 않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리는 것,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우선순위가 내 자신과 내 물질, 또 꼭 물질이 아니어도 가장 소중한 것이 여러분들의 우선순위의 몇 번째입니까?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 기근 가운데 애굽 백성들은요, 모든 것을 다 내려놓습니다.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요, 자신들에게 유일하게 돈줄이 되는 토지조차 다 내려놨습니다. 처음에는 그들이 할 수 있는 것 다 했습니다. 돈을 사용했고요, 또한 가지고 있는 가축대도 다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못하는 그 두 가지, 무엇입니까? 자신의 몸과 가장 소중한 토지의 것을 바로에게 드릴 때, 바로의 소유가 될 때 그들은 가장 어려운 기근의 시대를 살아남고 넘어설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기근이 있습니까? 실질적인 기근입니까? 영적인 기근입니까? 가정의 기근입니까? 관계의 기근입니까? 무슨 기근입니까? 뭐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기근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신호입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모든 것을 주님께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방법과 내 능력으로 해결하고 이것과 저것은 미래를 위해서 남겨놔야지 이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주님의 소유로 맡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착각이나 오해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교회에다가 혹은 사회에다가 환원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선순위를 바꾸라는 것이죠. 내 자신보다 주님을 가장 높이 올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보다 주님을 가장 높이 올려놓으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기 싫은 것도, 내가 원하지 않는 것도, 내가 불편해도, 내가 자신이 없어도 내가 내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소유를 맡겨드릴 때, 내가 써야 하고 내가 누려야 하고 무언가를 사야 하지만 내 것이 내 것이 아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소유를 맡겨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풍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내 자신과 내 소유를 주님께 드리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며 어떻게 사는 것이, 무엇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 내어드림인지를 고민하고 또 고민하는 것을 도전하며 살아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장 힘든 그 순간 내 삶 가운데 기근이 찾아왔어도 포기하지 못하는 나의 자신과 나의 물질, 이 두 가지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선순위를 주님을 가장 높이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내 자신마저도 내 물질마저도 하나님의 소유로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정말 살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내가 피곤해도, 내가 손해봐도, 내가 부끄러워도, 내가 조금 부족하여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의 인생, 아름다운 인생, 뉴송와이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